화평교회 영아부 친구들, 우리 같이 예배드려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꿈마을 신앙 고백. 나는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안녕. 사랑하는 화평교회 영아부 친구들, 모두 잘 지냈나요? 친구들, 우리가 성경학교 이 주차를 맞이했어요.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에요 라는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듣고 또 공과활동도 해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기억하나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또 다른 이름이 있다는 말씀 들었잖아요. 따라해볼까요? 나는 소금, 나는 빛. 잘했어요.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한대요. 친구들, 오늘도 특별한 말씀을 한번 들어볼 건데요. 다 같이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학교 즐길 준비 됐나요? 하나님께 멋지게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외쳐볼까요? 모두 함께 출발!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머리카락 어딨어? <laughs> 자, 해볼까? 시작!
올라간 머리, 내려온 머리, 빙글빙글 돌려서 서수부.
우와, 우리 이준 형아도 진짜 잘한다. 형이도 진짜 잘한다. 이현이는 아직 아가여서 못하나봐. 예쁜 눈은 어딨지?
네네네네네네네.
시작!
올라가는, 내려오는, 빙글빙글 돌려서
여우눈. 오, 무서워, 무서워. 아이, 무서워. 잘했어. 예쁜 코. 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 올라간 코,
내려온 코, 빙글빙글 돌려서
돼지 코. 꿀꿀꿀꿀꿀꿀꿀꿀. 아빠 돼지 있나요? 꿀꿀꿀.
꿀.
엄마 돼지 있나요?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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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애기 돼지 있나요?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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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잘했어. 예쁜 입 어디?
찬양하는 예쁜님,
어.
기도하는 예쁜님, 올라간 입
내려온 입 빙글빙글 돌려서 붕어입.
위로 반짝반짝, 앞으로 반짝반짝, 옆으로 옆으로 반짝반짝. 시작.
올라간 손 내려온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시작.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요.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잘한다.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하리손 하리손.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룰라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함께해요.
이준아 이준아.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마지막으로 우리 너 시작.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찬양해 코자야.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하리손 병원이도 하리손. 햇님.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찬양해 코자야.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반짝반짝. 잘했어. 하리선. 하리선. 시작.
너, 나, 우리 모습도 성격도 다른 우리들. 너, 나, 우리 예수님 십자가로 묶어주셨네.
십자가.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동생 친구들 동생 손 잡아줘. 점프하는 거야.
나, 나,
점프! 잘했어, 소라도. 아이, 소라 기분 좋아. 이전이 너무 잘한다. 우리 효은이도 잘하고, 이현이도 잘하고, 도현이도 잘하고. 시작!
나, 우리 모습도 성격도 다른 우리들.
나,
너, 나, 우리 예수님 십자가로 묶어주셨네.
십자가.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소라야, 선생님이랑 점프할까? 나, 점프!
나, 우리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한 번 더. 또 손잡아. 손잡을까? 어디가? 점프할까?
너, 나, 우리.
점프! 점프! 잘했어.
짜잔! 여기 화분이 있어요. 씨앗 하나를 쏙 심어놓은 화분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 씨앗이 잘 자랄 수 있을까요? 아! 하나, 둘, 셋! 하고 불러보면 씨앗이 자랄 것 같아요. 우리 함께 숫자 세어볼까요? 자, 따라해보세요. 하나, 둘, 셋! 오잉, 씨앗이 자라질 않네요. 그럼 이번에는 씨앗아 자라나라 하고 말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씨앗아 자라나라! 에이, 또 씨앗이 자라지 않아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씨앗이 자랄까요? 친구들, 씨앗을 심으면 그것이 자라서 꽃을 피울 때까지 좀 기다려야 해요. 하룻밤, 이틀밤, 열밤도 넘게 기다려야 된대요. 그런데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면 될까요? <laughs> 아니에요. 이 씨앗이 잘 자라서 꽃이 피기를 기다리며 해야 할 일이 있대요.
아이, 목말라. 으. 씨앗이 목이 마르대요. 그래요. 물을 줘야 해요. 물 뿌리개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우리 함께 화분에 물을 줘볼까요? 쭈르르 쭈르르. <laughs> 물을 마시고 쑥쑥 자라라. 우와, 목이 말랐던 씨앗이 시원한 물을 마셨어요. 아이, 추워. 덜덜덜덜. 이번에는 씨앗이 그늘에만 있어서 춥대요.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그래요. 반짝반짝 쨍쨍. 화분을 따뜻한 햇볕이 비치는 곳에 놓아주어야 해요. 활동책에 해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우와, 따뜻한 햇볕이 씨앗을 비추고 있네요. 사랑해. 친구들, 이 말을 들으면 기분이 어때요? 맞아요. 씨앗도 기분 좋은 말을 해주면 행복해져서 쑥쑥 잘 자라난대요. 사랑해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나의 화분 속 씨앗에게 사랑한다고 이야기해 볼까요? 씨앗아, 사랑해. 씨앗이 잘 자라도록 여러 가지 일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뾰로롱 뾰로롱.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우와, 아름다운 꽃이 피어났어요. 꽃 스티커를 화분 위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렇게 예쁜 꽃에게 인사해 볼까요? 예쁜 꽃아, 안녕. 만나서 반가워. 잘 자라줘서 고마워. 잘했어요. 말씀 속으로 출발! 친구들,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무엇을 기다리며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 이야기예요. 열 명의 여인이 등불을 들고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결혼 잔치에 들어가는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예요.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신랑이 오지 않았어요. 여인들은 그만 잠이 들고 말았어요. 그때 큰 소리가 들렸어요. 신랑이 오고 있어요. 나와서 맞이하세요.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다섯 여인은 불을 밝힐 수밖에 없었어요. 어서 기름을 사러 가자. 서둘러야 해. 그 사이에 신랑이 도착했어요. 결국 기름을 준비하며 등불을 밝히고 기다린 다섯 여인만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두 번째 이야기예요. 주인이 멀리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각각 돈을 맡겼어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열심히 일을 했어요. 하지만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땅을 파고 돈을 묻었어요. 오랜 시간이 지나고 주인님이 돌아왔지요. 주인님은 열심히 일을 한 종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참 잘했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러나 땅속에 돈을 묻어두기만 했던 종에게는 이렇게 말했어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친구들, 이 두 개의 이야기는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열 명의 여인 이야기는 천국을 기다리며 항상 깨어서 준비하라는 말씀이고요. 종들의 이야기는 천국을 기다리는 동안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사람은 날마다 예수님을 생각하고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열심히 살아야 해요. 친구들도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 되심을 기억하고 멋지게 매일매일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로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친구들, 여기에 집도 있고 길도 있고 어린이집도 있고 교회도 보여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어린이는 집, 길, 어린이집, 그리고 교회에서도 천국을 기다리고 준비해요. 어떻게 천국을 기다리고 준비해야 할까요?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말씀책 본 적 있나요? 말씀을 통해 소망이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 천국을 기다리는 거래요. 온 가족이 성경책 보고 있는 우리 집 위에 천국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그리고 전도사님 따라 이렇게 말해보세요. 천국을 기다려. 나의 소망 예수님.
친구들은 길을 가면서도 예수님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천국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어린이래요. 가족들과 길을 걷고 있는 내 모습 위에 천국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볼까요? 천국을 기다려. 나의 소망 예수님. 월, 화, 수, 목, 금. 우리는 매일매일 어린이집에 가요. 친구들은 어린이집에서 어떻게 지내요? 친구들과도 재미있게 놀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듣나요? 이렇게 매일 재미있게 생활하는 것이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거래요. 어린이집에 있는 내 모습 위에 천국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해볼까요? 천국을 기다려. 나의 소망 예수님. 우와, 주일이야. 주일에 교회 가면 무엇을 하나요? 친구들 영아부실에 오면 찬양도 부르고 아멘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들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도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충성하는 거래요. 정성 다해 예배드리는 내 멋진 모습 위에 천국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또 이렇게 외쳐볼까요? 천국을 기다려! 나의 소망 예수님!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는 멋진 친구는 천국을 기다려야 해요. 예수님을 많이 알아가고 늘 예수님을 생각하고 준비해야 해요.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 네 스티커를 콩콩 붙여볼까요? 잘했어요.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우리 멋쟁이 영아부 친구들이에요. 우리 이렇게 또 말해볼까요? 천국을 기다려! 나의 소망 예수님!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들은 천국을 기다려야 한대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열심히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맡기신 일을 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친구들이 예수님 만날 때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열심히 일하고 준비된 어린이가 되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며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 볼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생각하며 전도사님 따라해 보세요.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기다리며 천국을 준비하는 어린이 될래요. 매일매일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